이제 봄도 오고 해서 지금 여기 보면 사과밭 언덕배기에 지금 여기 흙이 자꾸 흘러내리고 있어요. 여기 보면 이쪽에 여기는 시냇가고 여기 돌도 많죠. 근데 여기가 지금 옛날에 호두나무가 심겨져 있었는데 죽고 난 다음 자리에 이제 이게 흙이 아래쪽으로 자꾸 내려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공사하려면 아주 돈도 많이 들고 해서 지금 나무를 심어 가지고 좀 막는 걸, 내려오는 걸 좀 막아 보려고 합니다. 오늘 아침에 지금 눈이 좀 내렸어요. 저 높은 산 쪽에 보면 지금 눈이 보이죠. 여기 낮은 곳에는 이제 내리다가 다 녹았습니다. 여기 심으려고 하는데 지금 저쪽으로는 제가 잔디를 좀 뿌려 놓긴 했는데 아직 믿음이 안 가서 이 층층나무를 좀 심어 보려고 합니다. 이게 층층나무가 아주 잘 크기도 하고 쑥쑥 자라서 여기에 좀 언덕배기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저희 밭둑, 저 위에 밭둑에서 하나 캐갖고 왔습니다. 간단하게 캐갖고 오긴 했는데 잘 살지 모르겠어요. 이게 나무가 심으면 잘 살긴 하는데 이게 보면 다 이게 밭둑이라서 지금 위험 수준입니다. 위험 수준. 이게 저쪽에는 제가 지금 뚝 이쪽으로는 소나무를 좀 심어놨거든요. 자, 이쪽에는 제가 좀 파놨습니다. 파놓고 지금 심으려고 하는데 이게 언덕배기라서 상당히 좀 고난이도 작업입니다. 고난이도. 자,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자리를 잡고, 자, 좀 밀어놓고 살살살 밀어야 되겠습니다. 아이고, 한 손으로 촬영하고 나무 심으려니까 쉽지가 않네요. 쉽지가 않아. 쉬운 게 없긴 하지만 더 힘드네, 더 힘들어. 낭떠러지에서 작업하니까, 오씨, 아, 자꾸 내려가네요. 팠던 거를 요렇게 지금, 아따, 흙이 자꾸 실려 내려가죠. 이게 다 저 위에서 내려온 돌들입니다. 아이고, 벌리는 것도 쉽지가 않네. 이게 다 미래를 위한 투자인데 나무가 잘 자라서 버팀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저쪽에도 지금 내려오긴 하는데, 아이고, 쉽지가 않네요. 아, 나무가 튼튼하게 뿌리가 뻗을 수 있도록 쭉 낭떠러지라서 밟아줘야 될 것 같아요. 바람에도 잘 견뎠으면 좋겠네요. 자, 오늘 이만까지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아유, 삽이 저절로 내려가죠. 저 정도로 낭떠러집니다. 자, 감사합니다.